<clears throat> 여보세요?
뭐야, 행돌님 일찍 왔네요?
아이, 제가 제일 빨리 와야죠.
아, 진짜 막내 있잖아.
막내는 뭐지? 진짜 막내 뭐지 근데? 아, 켰네.
안녕하세요.
막내 왔네.
와, 막내.
어, 아, 네, 네,
나는 옛날에 한 30분씩 먼저 와가지고 대기해놓고 저기 커피
그니까.
네, 네, 네?
사놓고 그랬는데.
아, 아니, 전화가 온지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쫄보경 hi.
Hi.
형 살아있구나?
음. 응?
목소리를 오랜만에 듣는 것 같네?
일주일 안 됐을 텐데.
닥쳐. 내가 오랜만이라고 오랜만인 거지. 나 지금 밥 안 먹어서 성격 안 나쁘니까 말 걸지 마, 씨.
<laughs> 개 나쁘네, 진짜.
확실히 나쁘긴 하다.
<laughs>
<laughs> 확실히 고슴도치다.
지금 어? 나 지금 배고파가지고 지금 성격 예민하니까 건들지 말라고 죽여버린다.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미친 사람 같아.
아, 여러분 합방 4분 전인데 이 게임은 정했나요?
아니요?
그니까.
이제 정하려고요.
아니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식사들은 하셨나?
네.
<laughs> 또 그 패턴 나왔다.
식사요?
밥 좀 먹고 하시죠, 그러면은?
우와! 아니 잠깐만, 나 최현진님
네?
예.
방송 켜놨는데 저 뭐야? 와, 개신기하다.
뭐가?
뭐요?
아니 방에 불을 리모컨으로. 님 부자예요?
아, 리모컨으로 해야죠. 아, 이게 왜 부자야?
야, 너 부자야?
<laughs> 이게 부자예요. 아니, 그냥 이거 이렇게 딸깍 해가지고 불 줄이는 거죠.
와, 개신기하다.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둡게 하고 하라는 거 아니에요?
와!
어둡게가 아니지.
아니, 이게.
어둡게가 아니지. 너 딱 걸렸다. 너 이따가 완전 다 꺼야 돼, 불.
왜요? 예? 왜요?
공포게임 할 때는 불 다 끄고 해야죠.
그니까, 바꿔야지.
아니, 지누님, 쫄병님도 끄고 해요, 그럼.
나 완전 어두워, 지금. 어둠의 자식임.
응? 근데 그걸 보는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볼 수 없죠. 전 듀란이니까.
아니, 씨.
그러면은 똘봉님,
예?
아이씨.
제가 검증해드리기 위해서 저랑 영상통화하면서 같이 게임할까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한데 공포게임 하기 전에 공포스러운 네 얼굴 보고 싶진 않아요. 진짜.
<laughs>
저희 뭐 서로 서로 증인이 되어줄까요?
아, 저 심정지 옵니다. 그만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까비고요. 아니 뭐 나 지금 그래서 좀 뭐라도 이 속을 채우면서 할까 미숫가루라도 먹으면서 할까 생각 중이어도 속이 쓰려서.
그래, 그럼 밥 먹고 하자.
오, 좋아요.
아니 뭐 다들 식사는 했어요?
네? 네!
아, 최현진님 뭐 드셨는데요?
저 엄준식이요.
아, 엄마가 준비해준 식사.
네.
메뉴가 뭐였나요?
꼬막 비빔밥.
어,
역캠은 그런 거 안 먹는다니까요.
<laughs> 아, 우리 엄마한테 지금 따질까요?
어머니 모셔와 보세요.
<laughs> 아, 잠시만요.
똘보기 형!
저 진짜 모셔오는 거 아니야?
엄마한테 전화 좀 걸게요.
똘보기 형! 형이 한번 말씀 진짜 한번 딱 드려야 될 것 같다.
어, 진짜 건다!
안 되겠다 형.
여보세요, 엄마.
김치도 이런 거 안 빼는데, 근데?
나 방송 중인데 나 들어간 회사 거 선배가 왜 꼬막 비빔밥 했니? 엄마 한마디 해줘.
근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왜 했냐고? 먹고 싶으니까.
어, 엄마 왜 꼬막 했어? 나 엄준식으로?
응?
왜 꼬막 해줬냐고.
아니, 날 때 먹어야지, 제철에.
엄마, 그래서 그렇다는데요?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엄마 이따 또 연락할게.
정말 맛있.
어머니, 제가 지금 방송 중인데요.
미친 사람들 뭐야?
아니 제가 지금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이 돼가지고. 아니 옆집은 저기 뭐 꼬막 비빔밥 해줬다길래.
엄마는 김치찜, 불고기.
김치찜? 아, 근데 그 좀 저건데 너무 자극적인데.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토스트 먹어?
아, 콘프로스트? 오케이, 알겠습니다. 씨발, 집에 형 있었네. 좆같다 진짜. 아, 장사 방해하는 거 봐.
<laughs> 뭐야?
어머니께 전화 걸었는데 씨발 집에 형 있어가지고 형이 앞에서 대답하는 거 봐. 장사 방해 존내 하네 그냥.
와, 이 사람들.
아니 형이 무슨 잘못이 있나요?
아 시리얼이나 먹으래.
아니, 포켓몬 부르듯이 엄마를 부르네.
아니 행돌님도 전화 한번 할래요?
<laughs> 아니,
이걸 집에는
행돌아 너도 해라.
아, 저는, 아, 난 집에 있긴 한데, 이게.
반지하고 엄마 불러전을 꺼내다니.
어. 참 누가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형 뭐 먹어?
햄버거.
저 근데 진짜 이런 거 처음 봐요.
왜요?
뭐요?
합방 8시인데 8시에 밥 먹는 사람 처음 봐요. <laughs>
원래 합방이
아니요.
세렝게티 처음 봐요?
게임 시작이 8시가 아니라 우리가 모이는 게 8시인 겁니다. 그냥.
아니
아, 그런 거였어요? <laughs> 말을 해주시지.
네.
저는 원래 그렇게 생활 안 하거든요?
네.
근데 남들이 이렇게 생활하면은 제가 잘못된 거예요. 제가 외눈박인 거예요.
아,
예, 전 그래서 그냥 적응했어요. 아, 나는 외눈박이구나.
내가 외눈박이었구나.
그게 김돌복이야.
그래서 뭐 먹냐고 개새끼야. 아, 햄버거 먹는 데지?
어? 어?
알았다 개새끼야.
응?
뭐야? 진짜 또라이 아니야?
나 지금 성격 나쁘니까 건들지 말라 했지. 죽인다.
성격이 나쁜 게 아니라 어디 머리 맞고 왔어? 각목 같은 걸로?
<laughs> 건든 적이 없는데.
나 화나게 하지 마. 재현진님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체중이 몇 킬로예요?
네.
잠깐만 맞춰볼게.
오케이, 오케이, 맞춰보세요.
키 몇이야, 키?
저 63.
키가 63이면은 55,
네. 뭔 소리요? <laughs> 55 땡.
51, 32.
땡.
원래 이런 거는 형, 여성분들에게는 기분 좋게 해주기 위해서 낮게 시작해야 된다고.
맞아, 맞아.
32킬로.
맞긴 해. <laughs> 그 기아잖아요! <laughs> 그건 기아잖아!
그건 기한데, 진짜?
아, 진짜 무슨 중간이 없어, 이 사람은.
아니 근데 얼굴이 빵빵한 거 상태를 봤을 때,
아니, 내 얼굴이 뭐가 빵빵해.
야, 니 내리막길에서 굴리면 굴러가.
아니, 뭔 소리예요! 진짜 미친 사람이야, 이거. 님도 굴러가요, 얼굴은 모르지만.
죄송한데 똘보기는 못 굴러가요. 딱딱해서.
아, 그래요?
존내 각져 있다고 사람. 저 새끼가 각목임.
아, 그래요?
저 새끼한테 맞으면은 각목으로 맞은 거랑 다를 바 없음.
오. 아, 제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맞짱 까실 분.
저는 근데 최현진님께 베팅하고 싶긴 해요.
그 정도로 족밥이에요?
<laughs> 뭐라고요?
아, 근데,
내가 여자랑 싸워서 져본 적이 없는데 진짜 맞짱 깔래?
저도 남자랑 싸워본 적은 없긴 한데.
여자랑은 싸운 적 있나요? 그거 지금 궁금한데. 혹시 아 진짜요?
아, 한 적 있죠? 아, 그럼요.
주먹 다짐한 거예요?
아, 옛날 머리채 잡고 싸운 적은 있어요.
와, 나 중학생 때 점심시간에 내 자리에서 여자애들이 주먹 다짐하는 거 봤거든요.
네.
존나 살벌하게 싸우던데.
근데 왜 지누님 자리에서 그렇게 싸워요?
몰라요 씨발. 나도 밥 먹고 왔는데 내 자리에서 그러고 있어가지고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다니까?
그런 거야. 교실에서 마을회관 같은 느낌의 그런 자리. 뭔지 알지?
아,
약간 쓰레기 같은 거 버리고 이제 낙서 같은 거 하고 싶다? 지누 책상 가는 거지.
지누님 왕따 당했어요?
진짜 근데 다시 생각해도 진짜 열받는 게 씨발 사람 생긴 걸로 그렇게 하는 거는 진짜 그년들 뭐하고 살아?
응?
야, 연락처 줘봐.
생긴 걸로 뭐라 했어요?
어.
어?
좀 쓰레기들인데?
생긴 걸로 뭐라 안 했어, 씹새끼야.
아니 외계인같이 생겼다고 막 씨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괜찮아요. 지누님 외계인같이 생겨도 외계인같이 생길 수도 있죠.
아, 화 존나 나네. 아니 지누가 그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겠냐고? 아 그냥 씨발 눈물로
아, 나 근데 이 얘기 듣다 보니까 형, 나 배고팠던 거 사라졌어. 밥맛 떨어져서 그런가? 와, 좋다, 야.
<laughs>
다이어트 확실하네. 야, 나 저녁 굶어도 되겠다. 밥맛 떨어진다, 야.
내가 또 배불려줬다.
그니까 욕 처먹으니까 배가 불러지긴 하네. 아이, 좋다, 야. 그래서 오늘 어떤 게임 할지 한번 슬슬 정해볼까요?
아, 씨. <clears throat>
저 새끼 밥 먹고 있는 거 꼴 봤는데.
좋아요.
오케이.
좀만 더 이야기하죠 우리.
내가 왜?
재밌는데. <laughs>
하나는 저기 똘보기 형이 선약이 있다고 하는 것 같아서 기각해야 될 것 같고.
상관없어. 나 두 번 할 수 있어. 아니 최현진님이 이거 하면은 지려버릴 것 같다 그래가지고 난 이거 해도 좋겠는데?
네?
저거 스토리 게임 같은 거 아니야?
몰라, 내가 연기하면 되지. 근데 저기 이뽀랑 하면은 역캠이 지려버리는 건 못 보잖아.
아니, 저도 방송에서 지리진 않아요. <laughs>
단어 선택이 고급져서 좋다.
그니까. 아니 본인이 직접 한 말이야. 저 채팅창 올려봐.
아니, 그니까 그럴 것 같다 이거죠. 실제로 그러겠냐고.
아니 공포게임 중에 지려버리는 역캠?
네.
이거 유튜브 존나 맛있겠다.
<laughs>
씨발 냄새가 그냥.
뭘 냄새가 야, 이 새끼야.
뭔 냄새가 나는데요?
아니 아니야. 아니 조회수 냄새 말한 거야 얘들아. 진정 좀 해봐.
난 또
아, 단어 선택 레전드다 그냥.
그니까 너무 천박해요, 똘복님.
어지럽네.
아니 조회수 얘기한 거라니까.
이래서.
똘복님 너무 천박해요. 목 조르고 싶어요.
응? 목 조르는 건 안 천박한 건가?
아, 다시 배고픔 올라오네. 아니, 나 욕 덜 처먹으니까 살짝 이제 또 저기 배고프기 시작해가지고 화나네. 죽이고 싶다 저거.
주기적으로 욕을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그래야 사람이 제정신을 유지하긴 해요.
아니, 이게 무슨... 아씨, 너무 어지러워.
아니, 어디 보자.
여기 왜 이래, 이 사람들!